마태복음 26장 27절부터 28절까지입니다. 우리 함께 두 절밖에 안 되니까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또 잔을 가지사 감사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지금으로 말하면 이제 겟세마네 동산에서 성찬식을 하면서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잔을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이야기하기를 너희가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해서 흘리는 피, 나의 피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했을 때 그 믿는 것 가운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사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사하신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은 정말로 기쁘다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까? 우리가 예수님이 나의 죄를 사하셔? 그냥 그런가 보다. 혹시 이렇게 반응이 드십니까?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우리가 죄가 무엇인지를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죄가 무엇인지를 잘 모르기 때문에 죄사함이 과연 나에게 어떤 유익이 있을까? 뭐가 기쁘지? 라는 생각을 할 때가 참 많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 죄를 사한다는 것은 우리에게는 엄청난 기쁨입니다. 왜냐하면요, 여러분들이 사람과 친구들과 관계 속에서 힘든 일이 있잖아요. 그럴 때 나는 이 사람 때문에 힘들어. 나는 내가 뭔가 없기 때문에 힘들어. 난 저 친구들보다 이게 못해서 힘들어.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힘들고 때로는 불행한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여러분을 힘들게 만드는 이유가 어떤 것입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래요. 그러면 나름대로 다양한 이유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정말로 궁극적으로 우리를 힘들게 만들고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는 그 원인이 무엇이냐면 바로 죄라고 하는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라고 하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죠. 죄와 악은 조금 다릅니다. 이 악이라는 것은 좋지 않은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무엇인가 생각할 때 좋지 않은 일들이 있어요. 열심히 공부했는데 성적이 별로 안 나와. 그럼 별로 좋지 않죠. 나는 친구를 좋아하는데 친구가 나를 싫어해. 그럼 나는 좋지 않아요. 그걸 선하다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뭔가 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악이라고 만드는 그러한 죄악의 그런 악한 것의 뿌리가 뭐냐면 전부 다 죄라고 하는 것 때문에 그래요. 죄라는 것이 여러분 마음에 있으면 여러분의 삶을 불행하게 만듭니다. 죄가 여러분들을 지배하면 이 죄는 여러분의 삶을 굉장히 힘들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주에 이야기했듯이 부모님과의 관계, 친구와의 관계, 스스로 여러분 스스로의 관계도 굉장히 힘들게 만드는 것이 뭐냐면 이 죄라고 하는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죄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죄의 힘을 꺾어 주시면 우리는 조금 더 행복한 삶, 소망이 있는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이게 우리에게는 희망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라는 것이 무엇이죠? 여러분, 죄가 뭡니까? 여러분, 교회에서 죄 진짜 많이 들었잖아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죄에서 구원하셨습니다. 우리가 죄 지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죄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죄. 우리가 죄를 굉장히 많이 이야기하는데 죄가 뭔지를 정확히 몰라요. 죄라고 하면 거짓말하는 거요. 아니면 다른 사람을 미워하는 거요. 마음속에 안 좋은 생각이요. 여러분, 그거는 죄를 통해서 나온 어떤 열매들이에요. 그러니까 죄가 들어가면 죄에서 어떤 모습들이 나오는데 그 모습이 뭐냐면 때로는 사람 미워하는 거, 그리고 거짓말하는 거, 그리고 시기하는 거, 질투하는 거, 이 모든 것은 죄라고 하는 것에서 나온 하나의 열매들입니다. 그럼 죄는 좀 더 분명한 게 있는 거예요. 그 모든 근원이 죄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죄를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알고 이것을 여러분들이 제어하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러분들이 힘들어하는 것들을 많이 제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죄는 무엇이냐면요, 이 죄의 뿌리는, 그 정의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는 건데, 이것이 이제 악인데, 그거에 조금 더 보면요, 뭐냐면 하나님을 싫어하는 마음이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마음이 뭐냐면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맨 처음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창조했습니다. 그리고 그 에덴 동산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했어요. 그거를 먹으면 죽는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열매를 마음껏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그 에덴 동산에서 나머지 동물들을 다스리면서 별 어려움 없이 그렇게 살았어요. 근데 하나님이 하나만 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뭐냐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먹으면 죽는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아담과 하와의 마음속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싶은 마음이 생긴 거예요. 뭐죠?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했는데 그거를 하려고 하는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했는데 그것을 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었습니다. 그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지죠? 제일 먼저는 그 벌어지는 모습 가운데 뭐가 있냐면요, 맨 처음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하와를 딱 데려왔을 때 하와가 너무 예뻤어요. 얼마나 예쁜지는 잘 모르겠지만 보니까 너무너무 예뻐서 뭐라고 했냐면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뼈와 살은 우리의 몸이잖아요. 그럼 내 몸 중에 가장 소중하다. 내가 볼 때 가장 아름답다. 가장 이쁘다. 너무나 너가 가치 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연애를 해본 적 있습니까?
네, 연애를 하면 다른 사람은 뭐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내 눈엔 너무 예쁘잖아요. 너무 좋잖아요. 잘 모릅니까? 연애를 안 해서? 네. 그러니까 연애를 하게 되면 다른 사람도 있는데 제일 예쁜 거예요. 이런 마음이 드는 거죠. 그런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고 난 다음에 그렇게 예쁜 하와, 그렇게 가치 있는 하와가 뭐냐면 그 하와 때문에 내가 죄를 졌다라고 하와에게 모든 핑계를 대고 있는 겁니다. 관계가 깨진 거예요. 그런데 선악과를 먹은 사람은 누구냐면 아담이 먹었거든요. 하와가 물론 옆에서 유혹은 했습니다. 근데 아담이 스스로 먹었는데 모든 죄를 누구한테 다 덮어 씌우냐면 하와한테 덮어 씌우는 거예요. 하나님이 묻지요. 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었느냐? 그럴 때 원래는 하와가 유혹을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 유혹에 넘어가서 제가 먹었습니다 라고 고백해야 되는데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이 주신 이 여자 때문에 내가 먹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관계가 깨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내 책임은 없이 다 이 사람 책임인 거예요. 옆에 있는 사람 때문이에요. 너 때문이고 너 때문이다 라고 하는 마음이 왜 생깁니까? 이 죄가 들어오니까 그런 거예요. 그래서 죄가 들어오면 이 죄는 자꾸만 사람들의 관계를 깨뜨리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창세기 말씀만 볼까요? 창세기 4장 7절 말씀. 창세기 4장 7절 말씀. 자, 우리가 알고 있는 가인과 아벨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창세기 4장 7절 말씀 읽어볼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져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아멘. 여기 보면 이 배경이 뭐냐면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요. 하나님이 보니까 이 가인의 제사는 받을 만한 제사가 아닌 거야. 그래서 거부했어요. 근데 아벨의 제사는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벨의 제사를 하나님이 받으셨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 가인이 보니까 하나님이 내 제사는 안 받고 아벨의 제사만 받네? 기분이 나쁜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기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사를 드리면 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뭘 원하시지? 어떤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사를 드리면 되는데 이 가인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 되냐면 우리 5절 말씀만 볼까요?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어떤 마음이 생겼어요? 마음속에 분이 생긴 거예요.
아니 왜 하나님 왜 내 제사를 안 받지? 그것은 누구 때문이다? 이 아벨 때문이구나 라는 생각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 아벨 때문에 하나님이 내 제사를 안 받으시는 거야. 아벨만 없어지면 하나님이 내 제사를 받으신다라고 하는 생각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생각을 아셨어요. 또 뭐라고 이야기하죠? 7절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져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이 가인의 마음속에 뭐가 들어왔습니까? 죄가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자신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제사를 드리면 되는데 마음속에 죄가 들어와서 어떤 마음이 생긴 겁니까? 이 아벨을 죽이고 싶은 마음이 생긴 거예요. 죄가 자꾸만 그 아벨을 미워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가인이 아벨을 죽인 거예요. 죽일 만한 이유가 아니지 않습니까? 왜 죽이게 돼요? 이 마음속에 죄가 그 마음을 사로잡고 그 마음속에서 그 사람의 마음을 완전히 지배하면 그 죄에 대한 열매가 나오는데 그 열매가 뭐냐면요, 미움, 질투, 시기, 원망, 불평 이런 것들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옆에 사람 때문이 아니라 뭐 때문이에요? 내 마음속에 있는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자꾸만 엄마 때문에 짜증나, 뭐 친구 때문에 짜증나, 이 상황 때문에 짜증나, 뭘 해준다고 해도 마음속에 짜증이 자꾸만 생기는 겁니다. 이것 때문에 다 싫은 거죠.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그것이 없어지면, 그것이 바뀌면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실제로 그렇지 않아요. 바뀌어도 또 짜증이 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원인이 뭐냐면 바로 죄라고 하는 것 때문에 그래요. 죄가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고 우리 마음을 지배하면 이 짜증이 자꾸만 나는 겁니다. 근데 이 짜증이 내 친구와의 관계, 사람과의 관계만이 아니라 또 누구와의 관계 속에서도 있냐면 우리 로마서 7장 말씀도 한번 볼까요? 로마서 7장 17절부터 20절 말씀 보겠습니다. 자, 로마서 7장 17절부터 우리 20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17절부터 20절 시작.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아멘. 지금 사도 바울이 뭐라고 하냐면 사도 바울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한 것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마음속에는 자, 다른 사람을 미워하지 말자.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먼저 가서 용서를 구하자. 그리고 다른 사람 어려울 때 도와주자. 이런 마음이 막 생기는 거예요. 부모님께 먼저 가가지고 화해손을 내밀자. 그런데 이렇게 하고 싶은데 그 상황이 딱 되니까 뭐냐면 싫은 거예요. 이게.
나는 정말로 이렇게 해야겠다라고 계획을 세웠고 마음을 먹었어요. 그런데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있어요? 하기 싫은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분명히 친구랑 싸웠어. 그럼 마음 가운데 내가 먼저 가서 친구한테 용서를 구해야지 라고 했는데 딱 가서 친구의 얼굴 딱 보니까 뭐의 마음속에 짜증이 확 나는 거예요. 그래서 화해 대신에 더 신경질을 더 내고 집에서 혼자 이제 생각하는 거죠. 아니야, 이제는 그러지 말자라고 하는데 머릿속엔 미운 생각들이 계속 드는 거죠. 아, 내가 미운 생각하면 안 되지. 그래서 자꾸만 머릿속에서 생각을 떨쳐버립니다. 그런데 떨쳐집니까? 안 떨쳐집니까? 안 떨쳐지는 거예요. 또 생각이 나고 또 생각이 나고 짜증이 나가지고 안 하고 싶은데 자꾸 생각이 나고 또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너무 답답한 거죠. 난 왜 이럴까? 왜 나는 안 되지? 시험을 보거나 뭐 할 때 계획을 세웁니다. 계획대로만 하면 잘 되는데 희한하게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 안 하고 싶은 거예요. 계획을 세울 때는 정말로 좋은 마음을 가지고 세웠습니다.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막상 하려고 하니까 놀고 싶은 생각들, 하기 싫은 마음들, 짜증도 나고 내가 세운 계획인데 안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지 않습니까? 나는 왜 이러지? 다른 친구들은 다 잘하는데 왜 나는 이렇게 못하지? 혹시 이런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바울이 지금 그런 거예요. 분명히 옳은 거예요. 좋은 겁니다. 그걸 하려고 애를 쓰는데 내 마음속에 다른 하기 싫은 마음이 생기는 겁니다. 이게 막 너무 짜증이 나는 거죠. 여러분, 이런 마음 여러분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왜 그래요? 죄 때문에 그래요. 죄 때문에. 여러분 마음속에 이 죄라고 하는 것이 들어가고 죄가 여러분의 마음을 사로잡으면 여러분의 마음속에서 갈등도 있고 힘든 일이 벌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죄의 열매들이 있는 거예요. 열매들. 자, 그 죄의 열매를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우리 로마서 6장 21절부터 23절 말씀 한번 볼까요? 자, 로마서 6장 21절부터 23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그때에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이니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여기 보면 이 죄에게 속해서 자꾸만 죄가 시키는 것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계획했는데 계획하지 한 것을 잘 못하고, 그리고 왜 나는 그렇지? 친구와의 관계도 깨지고 내 마음속에서 그러고 싶지 않은데 자꾸만 그런 겁니다. 너희 그럴 때 무슨 열매를 맺었느냐? 부끄러운 거예요. 분명히 나는 계획한다고 엄마한테 얘기했어요. 엄마 나 이렇게 할 겁니다. 이렇게 다 했는데 내 마음속에 하기 싫은 마음 때문에 안 했어요. 나중에 물어요. 너 왜 안 했어? 그럼 나는 할 말이 없는 거예요. 부끄러운 거죠. 부끄러운 열매를 맺는다는 겁니다. 뭐가 있으면? 죄가 우리 마음 가운데 나를 지배하고 있으면.
그래서 우리에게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예수님이 왜 오셨습니까? 바로 예수님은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명확히 알고 그 예수님께 나간다면 그 예수님께서는요, 여러분 마음속에 내가 어떻게 하지 못하는 이 죄의 마음, 이 마음을 예수님께서 제어해 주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것을 뭐라고 하냐면 로마서 8장 1절 2절 말씀 한번 볼까요? 로마서 8장 1절 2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뭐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있는 죄, 강력한 죄의 힘을 뭐라고 여기서 이야기하냐면 죄와 사망의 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법은 꼭 지켜야 되잖아요. 횡단보도가 있는데 횡단보도가 지금 보니까 초록불이 아니라 빨간불이에요. 근데 그냥 지나갔어. 근데 경찰이 봤어요. 여러분, 그러면 경찰이 이렇게 불러가지고 그 벌금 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안 내고 싶은데요? 그런다고 안 낼 수 있습니까? 그 법이기 때문에 반드시 내야 되는 거예요. 반드시 지켜야 되는 것처럼 이 죄가 우리 속에 들어가면요, 난 하고 싶지 않은데 시키는 것들이 있어요. 그것을 여기서 죄와 사망의 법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면 죄와 사망의 법과 다른 법이 여러분 마음 가운데 있어요. 그걸 뭐라고 합니까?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라고 하는 겁니다. 생명의 성령의 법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끔 마음을 갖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들을 때 들으면서 나도 이렇게 해야지, 아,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구나 라고 하는 마음이 들 때가 있지 않습니까? 이게 생명의 성령의 법이 여러분 마음속에서 여러분의 마음을 다스리는 거예요. 그러면 죄의 법을 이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이 우리가 읽었던 마태복음 26장 27절 28절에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죄 사람을 위해서, 이 죄의 힘을 꺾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야기했듯이 구원이라는 것은 단지 죽고 난 이후에 천국에 가는 것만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이 죄가 여러분이 살아갈 때 여러분을 힘들게 만드는 것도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서 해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주에 친구와의 관계 주님 안에 있으면 해결이 된다. 부모님과의 관계 소통이 안 되는데 소통이 된다 라고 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고 나아가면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가 여러분 마음속에서 죄의 마음을, 그것들을 제거시키고 제어시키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주님께 나오는 거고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예수님께서 주시는 죄사함의 은혜를 경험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굉장히 짜증나는 거 많지 않습니까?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더 짜증나고 친구 때문에 짜증나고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되고 이 모든 것들을 여러분들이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말씀을 읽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면 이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거예요. 다른 친구보다 뭔가 좀 없지만 그래도 마음속에 만족함이 있고요. 내가 다른 친구의 관계 속에서 힘든데 그 힘든 것 때문에 내가 먼저 손을 내밀 수 있는 것도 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할 때 여러분들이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예수님께서 주시는 이 죄사함의 은혜, 이 은혜가 무엇인지를 경험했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며 믿으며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시간에 함께